세금으로 VIP 연회장, 파월 의회 거짓 증언 기소 파문. 파월 의장은 이십구억 달러를 들여 연준 본부를 화려하게 개조하면서 VIP 연회장과 전용 엘리베이터를 숨기려 했습니다. 그는 상원 청문회에서 베르사유 궁전은 허구라며 호화 시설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제출 문서에는 VIP 식당 복원과 전용 엘리베이터 확장이 명확히 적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식생 옥상 테라스와 대리석, 물 특성까지 세세히 밝히고 있습니다. 예산은 처음 십구억 달러에서 삼십 퍼센트나 치솟아 납세자 부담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파월은 비용 초과가 있는 그대로라며 세금 부담 우려를 가볍게 일축했습니다. 연준은 금리 인상 여파로 이천이백억 달러 이상의 손실을 기록하고도 사치 프로젝트를 강행 중입니다. 다트머스 대학 레빈 교수는 의회 증언 위증을 이유로 파월에 대한 탄핵 절차를 촉구했습니다. 상원의인 루미스 의원도 파월의 증언이 사실과 다르다며 공공자금 오남용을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국민 혈세로 자신의 궁전을 꾸미고 진실마저 숨긴 파월의 오만은 즉각적인 책임 추궁과 단호한 처벌로 마무리되어야 합니다.